자, 2단원 항등식과 나머지정리 개념 설명 시작할게. 일단 여기 단원에서는 크게 두 가지 주제를 배우는데, 항등식이라는 것과 이제 나머지정리, 그리고 나머지 정리와 이제 이거의 연장선인 인수정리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고, 일단 첫 번째 항등식부터 쌤이 개념 설명을 시작하면, 일단 항등식을 배우기 전에 우리는 등식이라는 게 뭔지를 알고 있어야 돼. 자, 등식은 당연히 등호로 연결된 식이겠지. 자, 이때 등식이 크게 두 종류로 나뉜다라고 알고 있으면 돼. 방정식과 항등식. 자, 전부 다 필기를 하세요. 자, 이때 방정식이라는 거는 미지수 값에 따라 참이나 거짓이 나뉘는 이제 식을 방정식이라고 하지. 항등식은 항상 성립되는 등식이라고 알고 있으면 돼. 그럼 방정식의 예시를 쌤이 들어주자면은, 예를 들어서 x-2는 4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얘가 x에 대한 1차식이면서 x에다가 쌤이 6을 대입하면 참이 되지만 6이 아닌 어떤 다른 모든 실수를 대입했을 때 거짓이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x의 값에 따라서 지금 6 넣으면 참, 6이 아닌 거 넣으면은 거짓이 되지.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방정식의 예시가 되는 거고, 항등식은 뭐냐면 항상 성립이 돼야 돼. 항상 성립된다는 얘기는 지금 미지수에 어떤 실수를 대입해도 성립된다는 얘기야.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생긴 등식이 미지수에다가 쌤이 어떤 수를 넣더라도 항상 성립될까 생각해봐. 근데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이 등호로 연결되어 있는 이 등호 기준으로 여기를 좌변, 여기를 우변이라고 하지. 좌변하고 우변이 생긴 게 아예 어떻게 되면 되겠어? 완전히 100% 일치가 된다면, 예를 들어서 3x 플러스 4, 3x 플러스 4 이렇게 완전히 똑같게 생기게 된다면 x에다 쌤이 동시에 어떤 실수를 동시에 대입하더라도 항상 여기 계산된 거나 여기 계산된 게 똑같게 나오겠지. 그래서 항등식이려면은 좌변 우변이 100% 일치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100% 일치된다라는 얘기를 쌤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좌변의 계수끼리 계수와 우변의 계수끼리 완전히 똑같아야 한다. 그리고 상수항과 상수항이 좌변의 상수항, 그 다음에 우변의 상수항이 완전히 100% 일치가 된다면 얘는 이젠 항등식이라고 우리가 봐도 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항등식 개념을 이 정도 쌤 설명하고 다시 여기 책을 보면 항등식이 일단 여러 가지 표현이 나와. 어떤 주어진 식이 항등식이다라고 나올 때도 있지만 그걸 다르게 이제 표현한 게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이게 관계없다라는 게 어떤 걸 대입하여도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지. 그리고 모든 x에 대해 항상 성립한다. 마찬가지 얘기지. 임의 x에 대해 항상 성립한다 써있는데 임의라는 거는 수학에서 이제 모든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지. 그래서 모든 x에 대해 성립한다로 봐도 상관이 없고 어떤 x의 값에 대하여 성립한다도 다 똑같은 얘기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래서 방금 얘기한 대로 항등식의 성질을 보면 지금 요 식 자체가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나오게 되잖아. 그랬을 때는 자, 쌤이 여기서 아까 항등식이 되려면 좌변계수, 우변계수 똑같고 상수항끼리 같아야 된다 했잖아. 근데 이때 누구에 대한이라고 써 있는지가 되게 중요해. 여기 보시면 x에 대한이라고 써 있잖아. 그 뜻은 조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제 미지수가 x가 되는 거고, 그래서 그 x의 좌변계수, x의 우변계수가 같아야 되고, 이제 x가 없는 상수항끼리 같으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좌변의 x계수 a지. 근데 우변의 x계수는 여기 없기 때문에 0이면 우변의 x계수 없지. 그래서 이 a가 0이 돼야 되고 상수, 우변의 상수가 없어서 여기 좌변의 상수도 0이 돼야 한다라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이것도 충분히 이해가 되지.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래. 그럼 x의 계수끼리 같아야 되고 상수항끼리 같아야 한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항등식이 된다는 거고, 이게 2차가 돼도 똑같다는 거지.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럼 x의 계수, 여기 a 2차 계수가 a지. 그 다음에 여기 1차 계수가 b고 상수가 c지. 자, 이때는 자, 계수끼리 쌤이 같아야 된다고 했는데 차수 2차면은 2차의 계수끼리 같고 1차면 1차 계수끼리 같아야 돼. 근데 좌변 2차 계수 a고 우변은 2차가 아예 없지. 2차 계수가 0인 거라 생각해서 a도 0, 그 다음 1차가 여기도 없네. 그래서 b도 빵, c도 빵, 상수도 빵이 돼야 된다. 그랬을 때 요 놈도 마찬가지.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래. 그러면 쌤이 똑같은 차수의 계수끼리 다 같아야 된다 했지. 그러면은 a, a prime 같고 b, b prime 같고 c, c prime이 같다라고 하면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다 이해가 됐지. 근데 문제에 따라서 이게 꼭 한 문자에 대한 항등식이 아니라, 이건 문제 이 책에다 적어두세요. 어떤 두 문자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줄 때도 있다. 근데 똑같이 풀면 돼. 쌤이 항등식이려면 좌변과 우변의 계수끼리 같고 상수끼리 같아야 된다 했잖아. 근데 이때는 x, y에 대한이라 써있을 때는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는 문자가 두 개인 거야. 그래서 x의 계수끼리 같고 y의 계수끼리 같고 상수끼리 같다라고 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x 계수가 a 빼기 2인데 우변 x 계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1 이라 식설명에서 a가 나오고 얘가 1이 되니까 b도 나오고 얘가 7이다라고 하면 c도 나온다는 거지. 자, 근데 얘가 이렇게 차수가 이제 있는 상태 1차보다 높은 차수로 나올 때도 있어. 자, 얘도 마찬가지로 xy에 대한 항등식일 때 a, b, c, d, 여긴 지금 a, b, c, d, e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나왔다고 쳐보자. 그럼 얘가 다시 xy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문제에서 주게 되면 우리가 보는 문자는 xy 포커스가 두 개고 이때 x의 계수 끼리 같고 y 계수끼리 같은데 차수가 여기가 2차면은 x에선 2차 계수, 그 다음에 우변에서 x 2차 계수를 봐서 둘을 같다라고 비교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가 a 플러스 3이면 여기는 얘가 2가 돼야 된다 이거지. 그 다음에 우변에 지금 x 1차의 계수가 없잖아. 1차가 없다라는 건 이거 자체가 0이 돼야 한다는 얘기야. 그리고 얘는 지금 우변의 계수가 2이기 때문에 y의 2차 계수가 2지. 그럼 얘도 2가 돼야 되고 여기 1차 계수가 여기 5인데 그럼 이거 자체가 5가 돼야 돼서 d도 나올 테고 상수항끼리 마지막에 같다라고 해서 2까지 전부 구해줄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문제 옆에 다 적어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항등식이라는 걸 알았을 때, 자, 항등식의 이제 선생님 방법 표현이 이렇게 여러 가지 있다 했잖아. 네, 이렇게 항등식이라고 주어져서 이제 항등식임을 알았을 때 풀어나가는 방법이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전부 다 외워야지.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이라는 게 있다. 자, 그랬을 때 계수비교라는 건 뭐냐면 방금 쌤이 풀었던 풀이가 다 계수비교야. 지금 얘랑 얘를 풀 때 계수끼리 쭉 비교해가지고 항등식이려면은 쌤이 좌변 계수, 우변 계수 같고 상수끼리 같아야 된다 했잖아. 그렇게 푸는 풀이가 계수비교법이야. 그럼 수치대입법이란 건 뭐냐면 항등식이라는 거는 어떤 문자를 대입하여도 성립한다 했기 때문에 적당한 수를 대입을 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미지수들을 구해내는 방법이거든. 그래서 밑에 예시를 한 가지 보면은, 자, 이거 자체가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하는 ab의 값을 정하라고 되어 있지. 자, 그럼 얘가 항등식이라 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쌤이 얘를 계수비교법으로 푼다면은 방금 했던 거 그냥 그대로 똑같지. 좌변의 x계수, 우변 x계수끼리 같고 상수끼리 같으면 돼서 여기를 정리를 좀 해주자. 전개를 이렇게 다 해서 x계수를 보면 a 플러스 b가 되지. 그럼 상수를 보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b가 된다. 얘가 x가 되기 때문에 지금 x계수 이게 1이지. 그럼 이거 x계수가 1이 돼야 되고 여기 상수가 0이야. 그럼 얘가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a 플러스 b가 1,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b가 0이다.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하게 되면은 a랑 b 값이 다 나오겠지. 이렇게 푸는 게 지금 계수비교로 푼 거고, 두 번째 수치대입으로 풀게 된다면 여기에 우리가 원하는 거는 a랑 b를 찾고자 하잖아. 그리고 얘가 항등식이니까 아무 수나 넣어도 되지. 그래서 쌤이 만약에 a를 구하고자 한다 라고 하면은 이때는 x에다가 적당한 수 3을 대입하면은 얘가 요 부분이 날아가면서 b는 사라져서 a 값이 바로 나온다. 다음 b를 구하고자 하면은 x에다 2를 대입하면 되겠다. 그래서 2를 대입하면 여기가 사라지고 이렇게 해서 a, b를 둘 다 찾을 수가 있게 되지. 근데 방금 봤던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수치 대입으로 푸는 게 좀 더 빠를 것 같아, 쌤이 보기엔. 그런데 이제 문제에 따라서 어떤 문제는 계수 비교가 빠를 수가 있고 어떤 문제는 수치 대입이 빠를 수도 있어. 그래서 적당하게 너희가 문제에 따라서 쓰면 되는데, 이젠 좀 난이도 있는 문제 같은 경우엔 계수 비교도 쓰고 수치 대입도 같이 쓰는 항등식 문제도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얘가 항등식과 수치 대입 관련된 내용인데, 지금 보면은 이 3차식 자체를 쌤이 5번 제곱을 했어. 그러면 15차식이 되지. 그래서 이걸 전개를 쭉 한 게 얘가 됐다라고 쳐보자. 그렇다면 얘 전개한 게 얘랑 같기 때문에 좌변 우변 생긴 게 아예 똑같겠지. 그러면 이 식 자체가 이젠 항등식이라는 거야. 좌변의 계수들 모두 같고 상수항도 같을 거기 때문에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 된다. 항등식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 값이나 우리 갖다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지. 자, 그랬을 때 만약에 이제 첫 번째 A0가 뭐냐라고 물어본 거야. 근데 A0라는 거는 여기 봤더니 이걸 전개한 식에서 상수항이지. X가 지금 붙어있지 않은 상수항이야. 그러면 이 A0를 구하기 위해서 이걸 다 전개해서 해봐도 되겠지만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이제 계수 비교로 풀든 수치 대입으로 풀 건데, 쌤이라면 여기서 수치 대입을 해가지고 보시면 어차피 우리가 궁금한 건 A0, 즉 x에다가 모조리 전부 다 몇을 대입하면 되겠어? 0이라는 값을 지금 집어넣어도 되지. 항등식이라서 0을 다 갖다 집어넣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A0만 우변에 딱 남고 여기 앞덩어리가 쭉 다 사라지지. 그래서 여기다 0, 0, 0 넣으면은 1의 5승에서 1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얘는 뭐 계수 비교로 사실 해도 상관없겠지. 왜냐면은 이거의 5승을 전개했을 때 어차피 상수가 되는 거는 1, 2 5번 이제 곱해졌을 때밖에 안 나올 거기 때문에 그냥 바로 1이라고 우리가 계수 비교를 해도 된다. 이제 두 번째는 여기 보시면은 A0부터 A1, A15까지 다 더하래. 이게 지금 필기 상수항 포함 모든 계수의 합이지. 그러면 지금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들만 더하고 싶은 거야. 그랬을 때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보면 x에 몇을 대입했을 때 여기가 지금 우변이 A0부터 쭉 해서 A15까지만 더해진 게 나올까 생각을 해봤더니 x에다가 1을 넣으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자, 근데 이때는 항상 모든 문제가 x에다 1 대입하면 상수항 포함한 모든 계수의 합이 나오는 건 아니고 이제 문제에 따라 다른데, 이제 여기다가 뭐라 적냐면 여기에다 1을 대입한다라기보다는 여기 문자 부분 있죠. 이 문자 부분이 1이 되는 1 되는 값을 대입을 해야 한다. 이렇게 적어두자. 이번에는. 근데 여기에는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1 넣으면은 여기 문자 부분이 1이 되지. 그래서 1을 그냥 대입해서 이거 값을 구할 수가 있고, 1을 대입하면 여기 좌변은 1 빼기 1 더하기 1 더하기 1이라서 이게 두 개 지워져서 2의 5승 32다라고 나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짝수 번째 거 그 다음에 얘는 홀수 번째 거를 합치라고 했는데 이때는 여기 오른쪽에 다시 필기, 문자 부분이 1 되는 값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되는 값을 대입 후 연립이라고 적자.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방금 1 대입했을 때는 어떻게 됐었어? 문자 부분의 값들이 전부 다 1로 떨어져서 여기 사라져서 전부 그냥 이거 a 값들만 더해졌었지. 그래서 1을 대입한 게 지금 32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이 문자 부분 15차, 뭐 14차 이런 문자 부분이 마이너스 1이 되게 하는 값은 여기서 그냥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을 갖다 집어넣으면은 여기 15차 같은 경우에 어때? 마이너스 1에 홀수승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가 그대로 살아서 마이너스 a15가 되고 짝수 차수는 그대로 플러스로 남게 되지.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번갈아 가면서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리고 이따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얘가 이제 마일 이렇게 계산되어서 마이너스 2의 5승이 되지. 마이너스 2의 5승은 마이너스 32가 되겠지. 자, 그리고 이것들을 대입을 한 게 지금 요 식과 요 식이었는데 이 둘을 연립을 한다. 자, 짝수 번째만 궁금하다면은 이거 두 개씩을 그냥 더해버리면 되지. 더해버리면 여기 홀수 번째들은 여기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얘랑 더해지면서 사라져. 그런데 얘가 지금 짝수 번째 것들이 두 개씩 더해지기 때문에 2a0, a2 이런 식으로 나오고 32와 마이너스 32 더하면 0이 돼서 얘는 2로 나누면은 답이 0이 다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홀수 번째만 궁금하면은 이번에는 요 앞에 거 이 식에서 이 뒤에 거 식을 빼버리면 되지. 빼버리면은 이제 짝수 번째 것들은 다 날아갈 테고 홀수 번째 것들은 이젠 두 배가 되어서 쭉 더해지겠다. 그리고 32에서 마이너스 31 빼니까 64가 돼서 얘는 2로 나누게 되면 32다가 된다는 거지. 자, 근데 방금 쌤이 여기 문자 부분이 1 되는 값, 마이너스 1 되는 값을 대입한다는 것 자체가 요런 문제 때문에 쌤이 얘기를 한 건데, 자, 이 문제를 잠깐 멈춰놓고 한번 풀어보자. 자, 얘는 지금 짝수 번째만을 더한 걸 원하지. 그랬을 때 방금처럼 여기에 x에 1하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연립을 하면 얘는 안 돼. 그럼 어떻게 하라 했었냐면 문자 부분이 여기 부분이지. 요 부분이 이제 1이랑 마이너스 1이 되는 값들을 대입하라는 거야. 여기에 1 되려면은 x에다 몇을 넣어야겠어? 마이너스 1을 넣어야지 여기가 1이 되지. 그래야지만이 얘가 a0부터 a10까지 더해진 게 나올 거란 얘기야. 그래서 마이너스 1 대입하게 되면은 얘는 1이 되지. 그래서 1 더하기 1 하면 얘가 2가 된다. 그 다음에 여기 문자 부분이 마이너스 1 되는 값이라면 마이너스 3을 넣어야지. 그래서 마이너스 3을 대입하게 되면은 이번엔 홀수 번째 애들은 마3 넣으면은 마이너스 1이 그대로 남아있고 짝수, 차수 애들은 플러스로 바뀌지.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다음에 마이너스 3을 넣게 되면 얘는 마3의 10승 플러스 1인데 마이너스의 10승은 이거 어차피 플러스로 바뀔 거니까 이렇게 바꿔줘도 되겠지. 그리고 짝수 번째만 우리가 더한 걸 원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두 개를 더해주자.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 상태로 양변을 2로 나누게 되면은 얘가 답인데 이 답에서는 3으로 묶어서 이거 5번이라고 골라주면 되겠지.